삼월 삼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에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여러분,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어떤 부탁을 했는데 도와주겠다는 대답 대신에 오히려 모욕을 주는 말이 돌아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기분이 어떨까요?
부탁을 해야 되는 입장도 서러운데 도와주지 않으면서 망신까지 주니까 얼마나 수치스럽겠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이런 황당한 모욕을 당해야만 했던 한 여인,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수님으로부터 모욕을 당해야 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 지방, 즉 이스라엘의 북쪽 국경을 넘어 지금의 시리아 지역에 해당하는 두로와 시돈 지역에 가셨을 때 벌어진 일입니다. 병행 본문인 마가복음 칠 장을 보면 이 지역 수로보니게라는 곳에 사는 여인이라고 되어 있는데 마태복음, 마태복음 오늘 본문에는 가나안 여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여인에게는 사랑스러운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소중한 딸이 어느 날 헛소리를 하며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흉악한 귀신이 들려버린 거죠. 당연히 어머니의 마음은 억장이 무너지는 심정이었습니다. 백방으로 노력했지만 딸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낼 수가 없었죠. 그녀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귀신 들려 쇠약해져가는 딸을 바라보며 그녀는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자신의 옆 동네에 유대 땅에서 예수라고 하는 선지자가 왔다는 이야기가 귀에 들려왔습니다. 더 이상 머뭇거릴 수가 없었고 무작정 예수님을 찾아가 딸을 고쳐달라고 부탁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이제 다른 본문과 합해서 보면 이때 예수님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둘러싸여 있어서 그녀가 예수님께 나갈 길이 없었거든요. 어떻게든 예수님을 만나서 딸을 고쳐달라고 부탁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으니까 생각도 못한 그녀가 소리를 지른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습니다. 제발 고쳐주세요. 이 여인의 큰 외침을 듣고 갑자기 주변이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도대체 누가 이렇게 무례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 제자들이 두리번거려 찾기 시작했고 드디어 이 여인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이 여인을 향하여 무언의 압력을 보내죠. 침묵할 것을 강요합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아랑곳하지 않고 주님을 향하여 계속 간절한 목소리로 딸을 고쳐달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드디어 그녀의 목소리를 들으셨죠. 그런데 뜻밖에도 주님의 입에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대답이 흘러나옵니다. 자녀들의 상에서 먹을 걸 취해서 개들에게 던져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예수님 시대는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마치 오물을 보듯 그렇게 아주 터부시하던 때입니다. 더군다나 남자도 아닌 여자는 더 차별적인 대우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노골적으로 그녀를 마치 개처럼 취급하는 듯한 말로 그녀의 부탁을 매몰차게 거절하신 겁니다.
엄청난 모욕이죠. 하지만 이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는 예수님이야말로 자신의 딸에게 들린 귀신을 쫓아내시고 딸을 온전케 치유할 수 있는 분이라는 흔들림 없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이 이 여인을 향하여 무시하고 거절하고 심지어는 모욕까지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님께 이 여인은 포기하지 않고 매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주님, 말씀이 백번 지당합니다. 그렇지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이런 뜻이에요. 나를 개라고 부르셔도 좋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의 부스러기 은혜만 있어도 내 딸은 고침받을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주님, 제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말을 듣고 주님으로부터 놀라운 말씀이 선포되죠. 정말 놀랍다. 내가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구원하였느니라. 네 딸이 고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즉시 그녀의 딸이 깨끗하게 고침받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 당하는 모욕은 모욕이 아닙니다. 혹시 그런 일이 있다면 우리를 더 존귀케 하시려고 주님이 우리 자신을 적나라하게 직면하도록 하시는 과정이에요. 그 사실을 깨닫고 과감히 수치를 넘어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들, 그래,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청하는 이들에게는 기대한 것보다 더 크고 좋은 축복이 반드시 주어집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고백하며 어떤 자세로 기도합니까? 또 예수님께 무엇을 간청하길 원하고 계십니까? 만약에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이 주시는 이 은혜의 부스러기도 이 정도라면, 만약에 주님이 은혜의 떡덩이를 우리에게 주신다면 얼마나 대단할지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바라기는 수치를 무릅쓰고 나아가는 믿음의 간구로 은혜의 부스러기 정도가 아니라 은혜의 떡덩이를 풍성하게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의 부스러기라도 붙잡았던 수로보니게 여인은 딸의 믿음을 고쳤고 딸, 딸의 병든 그 귀신을 곧 물리쳤고 또 주님으로부터 놀랍다, 믿음이 대단하다는 칭찬까지 받았습니다. 은혜의 부스러기가 이 정도인데 은혜의 떡덩이를 받을 수 있다면 얼마나 놀랍겠습니까? 저희들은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서 은혜의 부스러기 정도가 아니라 은혜의 떡덩이를 모두가 응답으로 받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수치를 무릅쓰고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은혜의 부스러기가 아니라 은혜의 떡덩이를 응답으로 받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